이게 대통령실에서 나갔을 리는 없죠. 당연히 자기들 쪽에서 나간 건데 그걸 또 흘렸다는 거에서 기분 나쁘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뭐 한 측에서 의도적으로 사전 노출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하지만 의도적 사전 노출이 아니면 뭐예요? 무의식적 노출이야? 자랑하다가? 문정부에서 있었던 탈원전이 손실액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공개를 했는데 5년간 5조 원입니다. 뭐 이것저것 다른 것까지 다 감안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이건 무슨 3월 1일 아침 4시 3분에 화개면 칠불사에서 이 명태균이 촬영을 한 건데 이준석과 천하람이 홍매화를 심기 위해서 땅을 파고 있다. 저런 얘기 했었군요. 산유국 대박 발표에 천공 그림자가 있다. 우연히 반복되면 필연이다. 황당 당황하다. 당황스럽다. 그래놓고는 새벽 4시에 나무 심는 짓을 하고 있는. 지금 테일러 스위프트가 이 해리스를 지지해가지고 좀 출렁출렁 하는 게 있었는데 오히려 이 흑인들이라고 알려져 있는 흑인들의 뭐 흑인 여성 팝스타의 대표적인 마이클 잭슨의 여동생이죠. 자넷 잭슨이 해리스는 흑인이 아니다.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해리스 흑인이 아니다. 근데 이거 사실 이미 트럼프가 한번 거론했던 내용입니다. 해리스는 사실 이제 흑인이라고 봐야 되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저도 처음에 해리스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해리스는 인도계다, 흑인이 아니다 이렇게 잘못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유가 해리스 본인 스스로가 계속 본인이 흑인 계통이라는 걸 뭐 숨긴 것까지는 아니지만 절대 드러내지 않는 방향으로 정치계에서 활동을 해왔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들 그냥 인도계구나. 원래 인도 사람도 워낙 새카맣기 때문에 그냥 봐서 구분이 안 되고 그 헤어하고 머리가 이제 흑인 여성들은 이 완전히 곱슬이 심해가지고 뭐 머릿속으로 파고들 정도기 때문에 이 긴 머리를 잘 못하죠. 그러니까 흑인 여성들이 하는 저 지금 자넷 잭슨이 한 저 레게 머리는 저 가발입니다. 진짜 자기 머리가 아니에요. 이 본머리에다가 가발을 갖다 이어 붙여가지고 한 가발이지 자기 머리로는 저렇게 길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인도계인 사람들은 특징이 콧대가 높고, 그러니까 뭐 흑인들은 보통 콧대가 되게 굉장히 낮은데 콧대가 높고 헤어가 그렇게 곱슬거리지 않는다. 이게 특징인데 해리스는 머리도 그렇고 콧대도 그렇고 얼굴 전체에서 보통 인도계처럼 보이지 흑인처럼 안 보이기 때문에 본인이 전혀 흑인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대선 과정에서 흑인임을 이제 강조하다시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럼 그동안은 뭐라 그랬던 거냐? 그동안은 왜 자신의 정체성을 제대로 얘기하지 않았냐? 이런 차원에서 트럼프도 뭐 해리스 흑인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트럼프가 이 말을 했을 때보다 지금 자넷 잭슨이 해리스가 흑인이 아니라고 얘기하니까 훨씬 더 폭발력이 있다.
이런 거죠. <laughs> 근데 지금 뭐 자넷 잭슨이 뭐 그 말에 대해서 사과를 했네 안 했네. 근데 자넷 잭슨은 사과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엉뚱한 기자들이나 뭐 이런 데서 사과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 흑인이 맞기는 맞는 것 같긴 하지만 해리스가 흑인이 맞긴 맞는 것 같긴 하지만 흑인이 아닌 것처럼 네, 그렇게 행동해 온 것에 대해서 그 뭐 일관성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가식, 이중성 뭐 이런 거죠. 자기 모순, 흑인이 아니라 그랬다 흑인이라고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도 사실 그런 일 많았죠. 그 DJ 정권 집권하기 전까지는 그 이게 뭐야, 본인이 이제 전라도 출신이면서 서울에서 있으면 되게 서울이라고 하고 전라도라는 걸 숨기고 그랬던 분들이 많은데 DJ 집권 이후로 뭐 전라도 출신 공무원들이 이렇게 본적지를 갑자기 뭐 전북 어디, 전남 어디 이렇게 쓰는 사람이 늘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한참 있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미국도 흑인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인도계다, 이게 좀 나은 거죠. 이 흑인 문화에 대해서 사실 그 이제 우리가 지역 차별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지역 차별보다 미국에서의 인종 차별은 차원이 다르죠. 미국도 지역 차별이 50개 주나 되기 때문에 50개 주나 되고 또 동부랑 서부가 워낙 다르고 중서부 뭐 이런 데들 있는 주들이 각자 특색이 굉장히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역 차별이 굉장히 심합니다. 미국도 말투도 굉장히 달라지고요. 그러니까 지역 차별도 있지만 인종 차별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인종 차별 문제가 워낙 심각하고 거세기 때문에 이 지역 차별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 덜하게 느껴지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는. 근데 뭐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온갖 종류의 차별이 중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미국 사회에서 그 이민 1세대가 주류에 진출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 이제 2세대, 3세대, 4세대가 되면서 뭐 언어도 그렇고 뭐 이게 문화적으로도 좀 동화가 되고, 그래도 미국에 보면 그 각 그 출신 나라 별로 다 갈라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백인처럼 보이는 경우에도 이게 영국의 잉글랜드 지역에서 왔느냐, 아니면 스코틀랜드나 아일랜드 지역에서 왔느냐, 이것도 차이가 있죠. Irish냐 아니면 앵글로 색슨이냐, 요거의 차이도 엄청난데, 또 이태리계 있고 또 폴란드계가 굉장히 많습니다. 폴란드계가 또 있고 뭐 독일계가 있고 프랑스계가 있고 스페인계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유럽의 어느 지역에서 왔느냐의 그 조상이 유럽의 어느 지역에서 이민을 왔느냐에 따라서 또 다 차이가 있는데, 또 유대인이냐 아니냐 또 이런 차이도 엄청나게 있고요. 그런데다가 최근에는 이제 흑인보다도 중남미에서 몰려온 이민자들, 히스패닉이라고 불리죠. 히스패닉이 흑인을 압도했습니다. 흑인 비율이 한 미국 전체에서 한 13%, 14% 정도 되는데 히스패닉이 거의 17%, 18%로 훨씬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원래는 뭐 한 3, 40가지로 이렇게 ethnically 구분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크게 크게 봐가지고 아시안이냐 흑인이냐 히스패닉이냐 아니면 백인이냐 요런 정도로만 구분을 해도 벌써 구분이 많이 되는 거. 아시안이 한 5% 정도 되고 흑인이 한 13%, 히스패닉이 한 17% 이 정도 되니까 6대 4, 6, 6, 65대 35 정도 되는 거죠. 그 백인 내에서도 워낙 다양한 분파가 있는데 그렇게 구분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리고 또 미국 내부적으로 구분하는 거는 부모 5대까지를 추적해가지고 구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흑인이냐 아니냐를 구분할 때 부모 5대까지 양가 부모 중에 흑인이 한 명도 없어야 백인으로 분류하는, 그게 이제 굉장히 엄격하게 분류하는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분류를 합니다. 그런 기준으로 따지면 영국 빅토리아 여왕도 흑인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왜냐하면 빅토리아 여왕의 외할머니 정도가 아마 무어인 흑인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여왕도 아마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엘리자베스 여왕도 본인도 흑인 피가 흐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런 차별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PC니 뭐니 하면서 뭐 여러 가지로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대학가도 그렇고 문화계도 그렇고 심지어 뭐 디즈니에서 나오는 인어공주도 흑인이고 또 뭐가 그렇죠? 뭐 백설공주가 히스패닉이었나요? 백설공주가 히스패닉이고 인어공주가 흑인인 거는 뭐 까만 물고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백설공주는 이름 자체가 스노우 화이트인데 그걸 히스패닉을 해놓으니까 오히려 디즈니가 역풍을 맞았다. 그래서 예전에 CEO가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인종이니 뭐 성소수자니 이런 것에 미국 사회도 지쳤다. 심지어는 민주당조차도 이 woke 문화, WOK입니다. WOKE, WORK가 아니라 WOKE, 약간 이제 흑인식 영어인데 깨어있다, awake 뭐 이런 거에서 woke 이런 표현을 지난 2020년 대선에서 굉장히 많이 썼는데 이번 대선에서는 그런 얘기들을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윤 대통령은 여당 지도부하고 만찬을 하기로 했는데 한동훈 대표는 계속 독대를 하겠다, 독대를 하자라고 얘기해서 오히려 독대라는 건 만찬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뭐 10분, 20분 하면 되는 건데 그걸 미리 요청했다라고까지 얘기를 하니까 대통령실에서 굉장히 불쾌하면서 오늘 독대는 성사하기 힘들 거다. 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 이런 것도 이 갈등을 부각시키는 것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한동훈 대표 측에서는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미흡한 정치력, 미숙한 정치력을 보여주는 거다. 아니 지금 현재로서는 두 달간 손에 쥐기에 뭐가 있냐, 한 거 아무것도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대표 입장에서는 뭐든지 하여간 좀 가시적인 성과라는 걸 낼 수 있도록 협력해가지고 뭔가 이뤄내야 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여든야든 티격태격하기만 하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 대변인 수준에서 해야 될 말을 대표가 계속하면서 오히려 이 지도부로서의 중량감만 계속 스스로 깎아먹고 있다. 이런 입장이죠. 대통령과 만찬을 하고 대통령과 독대를 한다. 이거 좋은데 그걸 만찬하고 회담 끝난 다음에 만찬 만족스럽게 잘 해결이 됐고 서로 많은 얘기를 나눴고 그 후 대통령과 별도의 독대 20분간 뭐 30분간의 독대를 통해 가지고 현안에 대해서 깊숙한 논의를 했다. 요렇게 그냥 만찬 끝나고 기사가 나면 될 건데 그걸 미리 무슨 대통령실에다가 요청을 했네 어쩌네. 이게 대통령실에서 나갔을 리는 없죠. 그런 요청 들어왔다고 대통령실이 기자한테 얘기를 하겠어요? 당연히 자기들 쪽에서 나간 건데 그걸 또 흘렸다는 거에서 기분 나쁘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는 흘린 사실 없다. 이런 식으로 부인하고 있고, 그 부인하면 부인이 돼요? 기사가 이미 났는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뭐 한 측에서 의도적으로 사전 노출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하지만 의도적 사전 노출이 아니면 뭐예요? 무의식적 노출이야? 자랑하다가? 그러니까 권성동 의원조차도 한 대표 측은 언론 플레이가 너무 잦은 것 같다. 일을 성사시키는 데 주안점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무슨 말을 했다. 여기에 방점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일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일을 만들고 일이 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뭐 했다. 이게 기사에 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지난번에 원희룡과 식사 자리 5월 달에 이것도 채널A 여기자가 전화 오니까 바로 얘기를 하니까 유출된 거 아니에요? 이번 건도 또 이게 기사가 어디에 처음 났냐면 채널A 여기자한테서 처음 나왔어요. 그때 그 여기자는 아닙니다. 그때 그 여기자는 저희가 막 까고 여기저기서 까고 그러니까 뭐 국제분가로 빠졌어요. 근데 이번에는 채널A의 손인의 최승현 기자인데 또 채널A의 여기자들입니다. 또 채널A 아마 그 여기자가 소개를 했든지 뭐 그랬겠죠. 그러다 보니까 장예찬 전 최고 같은 경우에는 여러 종류의 정치인들을 봤지만 저렇게 얄팍하게 언론 플레이로 자기 정치하는 사람은 정말 처음 본다. 여기에 또 한동훈 쪽에서는 장예찬한테 열받아가지고 아마 이제 이용 전 의원과 장예찬 최고를 대통령실에서 뭔가 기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으니까 일부러 또 언론에다가 두 사람은 한동훈 대표실 쪽에서 불편한 기류를 전해서 무산됐다. 또 이런 기사가 났다고 하고 기사를 내고 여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은 또 격노했다. 또 이런 기사가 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일보 같은 데서도 아직 이제 조중동까지는 아니지만 한국일보 같은 데서도 언론 흘리기 말고 내부 소통부터 해라. 언론 흘리기 말고 내부 소통부터 해라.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계속 열받는 이유가 뭐 한동훈 대표와의 불화만 자꾸 기사화가 되고 대통령이 열심히 뭐 팀 코리아, 팀 체코리아 해가지고 체코에서 원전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활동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부각이 안 되고 뭐 이러니까 아니 당무 개입은 하지 말라 그러면서 정무 개입은 왜 이렇게 하고 있냐. 의정협의체도 하겠다고 하더니만 말만 해놓고 지금 아무것도 진행되는 게 없잖아요. 자기가 나서서 의정협의체 만들었다라고 하더니만 뭐가 돼야지. 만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만들어졌는지도 지금 모르겠고 대통령실에서는 지금 야당의 전방위적 입법 공세에 대해 가지고 오로지 뭐 거부권이라는 하나죠. 거부권 하나를 가지고 그냥 방어해 나가고 있는 힘겨운 입장입니다. 그런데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지역화폐법 이거 전부 위헌 위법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 추경호 원내대표도 이 거부권 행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밍 맞춰가지고 또 요걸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한수원에서 문정부에서 있었던 탈원전이 손실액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공개를 했는데 일시 중단했던 손실 5년간 5조 원입니다. 뭐 이것저것 다른 것까지 다 감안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일단 일시 중단해가지고 5년 동안 원전을 중단시켜가지고 발생한 손실만 5조 원이다. 왜냐면 원전의 발전 비용이 워낙 싸기 때문에 원전을 대체해서 가스나 석유나 석탄을 떼서 그러니까 화석연료를 떼가지고 발전을 하면 그 발전 단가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보통 이제 이거 grid parity라고 하는데 발전 단가 1kW를 생산하는데 발전 단가가 얼마냐? 그러면 이를테면 원전이 9원이면 석탄은 한 30, 한 6원, 석유는 한 45원, 가스는 50 몇 원 이런 정도로 훨씬 더 1kW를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발전 비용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왜 싼 원전을 두고 말도 안 되게 비싼 가스나 석유, 석탄을 이용해가지고 하느냐. 더군다나 화석연료기 때문에 훨씬 더 이산화탄소 발생도 많은데 왜 그런 짓을 하느냐. 이런 근본적인 논란이 있는 거죠. 이게 독일이 탈원전을 일찌감치 시작을 했다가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가스 가격, 석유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면서 독일 산업 전체가 흔들린다고 할 정도로 순식간에 뭐 전기값이 10배 이상 오르기도 하고 겨울 난방비가 10배 가까이 오르고 막 이런 난리가 나다 보니까 독일 지금 산업이 그동안은 러시아가 제공하는 저렴한 가스로 이 원전을 대체해가지고 전기를 생산할 수 있었지만 제대로 지금 가스관이 끊기고 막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걸 여기저기서 들여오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독일 입장에서는 이 탈원전을 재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뭐 수많은 나라들이 탈원전에서 다 벗어나서 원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죠. 스위스나 이탈리아 전부 탈원전의 분위기에서 다시 친원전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원전 자체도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는 친환경이다. 자, 오늘 이거 뭐 재밌습니다. 이 사진이. 이준석과 천하람이 새벽 4시에 칠불사에서 삽질한 이유다. 홍매화를 심기 위해서 땅을 파고 있다. 이건 무슨 3월 1일 아침 4시 3분에 화개면 칠불사에서 이 명태균이 촬영을 한 건데, 명태균은 지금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 관련해서 개입설 얘기에 지금 관련돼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왜 하필 칠불사에 가서 이 나무를 심었냐? 근데 하여간 이준석과 천하람이 둘 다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이 <laughs> 홍매화는 또 강인한 생명을 상징한다는데 강인하게 하여간 생존을 했어요. 땅은 천하람이 파고 이준석은 코를 파고 있다. 웃깁니다. 식목일도 아닌데 왜 나무를 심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나무야 뭐 언제든지 심을 수 있는 거니까. 근데 하필이면 칠불사에 가서 홍매화 이런 것들을 새벽에 4시에 굳이 새벽 4시 이렇게 시간까지 맞춰서 나무를 심은 건 뭔가 미신적 행위가 있느냐. 아, 아자방 기운을 받자 뭐 이런 게 또 있군요. 아자방은 국가 지정문화재고 선거 전후에 정치인들이 다녀가기도 한다. 아, 이준석과 김영선이 만난 칠불사는 어떤 곳이냐. 참 골 때립니다. 문재인은 어떻게든지 좀 국민적 동정을 받아보려고 이재명한테도 검찰이 그러더니 나한테까지 그러냐, 국민들한테는 오죽하겠냐 이라는 식으로 이제 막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네. 천하람이 저런 얘기 했었군요. 산유국 대박 발표에 천공 그림자가 있다. 우연히 반복되면 필연이다. 황당 당황하다. 당황스럽다. 그래놓고는 새벽 4시에 나무 심는 짓을 하고 있는.